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도로는 어디일까요? 첫 번째, 스텔비오 패스. 이탈리아 알프스에 위치한 이 도로는 48개의 급격한 커브와 높은 고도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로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. 두 번째, 거량 터널. 중국의 이 도로는 1970년대에 절벽을 뚫어 만들어진 터널 도로로 좁고 위험한 터널과 절벽을 따라 운전해야 합니다. 그 자체로 고도의 기술이 요구되며 매우 위험한 구간이 많습니다. 세 번째, 북경 상하이 고속도로. 중국의 이 고속도로는 교통량이 매우 많고 종종 예측할 수 없는 차량들이 난폭하게 달리기도 해 사고율이 높은 도로로 알려져 있습니다. 네 번째, 융가스 도로. 볼리비아에 위치한 이 도로는 죽음의 도로라는 별명을 가진 곳입니다. 좁고 험난한 도로와 깊은 절벽이 특징이며 비와 안개로 인해 시야가 제한될 때 매우 위험해집니다. 다섯 번째, 카르둥라 고개. 인도에 위치한 이 고산지대 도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도로 중 하나로 험난한 도로와 강한 바람, 낮은 기온 등이 운전자를 위협합니다. 저런 곳에서 운전하면 정말 무서울 것 같네요.